하나님 아버지, 여기까지 인도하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때때로 우리의 삶에 어렵고 힘든 일이 있을지라도 구원의 하나님께서 우리와 늘 함께 동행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의 주신 은혜를 바라보며 주의 사랑하는 성도들이 모였사오니 주님 말씀하여 주시옵시고 우리의 심령을 새롭게 해 주옵소서. 오늘도 귀한 찬양을 통해 하나님의 구원을 찬양하며 노래하는 새로운 찬양들을 기억하여 주시고 입술의 열매와 생활의 삶을 통하여서 하나님께 큰 영광 돌리도록 붙잡아 주시고 필요한 여건과 환경을 더해 주옵소서. 오늘도 주님 앞에 겸손한 마음으로 나온 주의 성도들을 기억하여 주시고 이 시간도 주님 친히 말씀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제가 신학교에서 학생들을 가르치는데 그때 가장 어려운 일 중 하나가 이제 수업을 다 마치고 학생들을 시험을 봐서 평가해서 점수를 주는 일입니다. 저는 제가 늘 학생의 신분으로 있을 때는 교수님이 점수 주는 게 이렇게 어려운지 몰랐는데 내가 막상 주려고 하니까 다 100점을 다 주고 싶은데 <laughs> 그 마음을 알겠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또 가르치는 과목 자체가 사지선다로 물어볼 수 있는 것도 아니어서 한 번은 이제 두 번 정도 이렇게 했습니다. 학생들로 하여금 소논문을 발표하게 하고 그리고 학생들이 스스로 그 학생에 대해서 평가를 내리게 하는 것이죠. 저는 그것을 취합해서 평균을 내고 거기에 출석 점수나 또 평서 점수를 더 플러스해주는 것으로 이렇게 점수를 냈습니다. 근데 제가 그 무기명으로 이제 학생들이 하나하나 자기 동료들의 또 학생들의 그걸 점수를 내면 그걸 제가 이제 받아서 이렇게 평균을 내서 보면은 점수가 꼭 하나씩은 후한 점수가 나와요. 98점. 그래서 얘가 그 정도는 아닌 것 같은데 60점, 70점, 80점 그런데 유난히 98점짜리가 늘 어딘가는 늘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거 과연 누가 썼을까? 보면은 자기가 쓴 거죠. <laughs> 자기가 적어도 내 그 논문은 내가 보기에는 98점이라 조금 2점 정도, 2%는 부족할지 모르지만 그래도 이 정도면 괜찮지 않아? 이런 이제 그런 게 딱 눈에 보여서 아, 사람들은 누구나 자기 자신에게는 참 점수가 후하구나 하는 생각을 한 적이 있습니다. 여러분들의 신앙과 삶을 한번 스스로 점수를 준다면 여러분은 여러분 자신이 몇 점쯤 이게 주겠습니까? 여러분 한 98점쯤 <laughs> 한 2% 정도 부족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하실 분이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렇게 어떤 평가를 내야 되는데 어떤 기준점이 있어야 되지 않습니까? 그런 면에서 오늘 읽은 이 신명기의 말씀은 우리의 삶의 어떤 기준이 될 만한 그런 말씀입니다. 이 신명기가 이제 모세의 설교 형식으로 이렇게 기록이 되는데 오늘 읽은 본문은 이제 그 두 번째 설교의 마지막 부분입니다. 그런데 이 신명기의 이 말씀은 굉장히 명확하고 아주 단순합니다. 이렇게 애매모호한 부분이 없이 말씀대로 살면 축복을 받지만 말씀을 잊어버리고 어기면 저주를 받는다는 아주 너무나 분명한 아주 강력한 내용이 담겨있기 때문에 우리가 내 자신을 어디에 둘 것인가. 저는 이 말씀을 보면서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가끔 이제 설문지 조사에 그 설문지 문항을 보면 0에서부터 10까지 이렇게 있습니다. 그리고 당신은 어디쯤입니까? 0에서 10 사이에. 이것을 마치 저는 신명기를 보면 저주와 축복이 있습니다. 여러분은 지금 어느 쪽에서 살고 있습니까? 라고 이렇게 묻는 것 같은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신명기 말씀이 이렇게 단순하고도 명확하기 때문에 때때로 좀 미지근하고 나태하고 안일하게 신앙과 삶을 살아가는 사람들에게는 도전을 줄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신명기 말씀이 이스라엘 역사를 보면은 종교개혁에 아주 큰 영향을 끼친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 잘 아시는 이 요시야의 종교개혁을 보면 열왕기하 22장 8절부터 13절에 있는데 제가 간단하게만 설명을 드리면 그렇습니다. 제사장 힐기야가 성전에서 이 신명기의 말씀을 찾아낸 것이죠. 이 말씀을 읽고 요시야 왕에게 이런 모세의 말씀을 우리가 발견했다 이렇게 보고를 했더니 요시야 왕이 이 신명기를 읽어보다가 옷을 찢으면서 아주 이렇게 감격스럽게 말합니다. 22장 13절 말씀 읽어드리면 이렇습니다. 너희는 가서 나와 백성과 온 유다를 위하여 이 발견한 책의 말씀에 대하여 여호와께 들으라. 우리의 조상들이 이 책의 말씀을 듣지 아니하여 이 책에 우리를 위하여 기록된 모든 것을 행하지 아니하였으므로 우리에게 여호와께서 내리신 진노가 크도다. 그 말씀대로 우리가 하지 않아서 왜 이렇게 내가 실패하고 힘들게 사는가? 보니까 이 신명기의 말씀을 보니까 왜 그런지 알겠다는 거죠. 내가 말씀을 잊어버리고 말씀대로 살지 못해서 하나님의 진노가 내게 임하신 거였구나 하는 것을 요시야 왕이 깨달았던 겁니다. 그래서 이 말씀을 모든 백성들 앞에서 읽어주고 이제 우리가 이 말씀대로 살자고 하는 그런 종교 개혁, 부흥의 운동을 시작하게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이 말씀을 읽어보면 여러분의 삶이 혹시 이렇게 좀 안일하고 나태해질 때 신명기의 말씀을 읽으면서 도전을 좀 받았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굉장히 단순한 말씀이지만 이 말씀을 읽을 때 마치 거울 앞에 우리 자신을 보는 것처럼 나는 지금 어디쯤 와 있나, 나의 삶과 나의 믿음은 어떤가 하는 것을 보게 되는 것이죠. 저는 오늘 이 신명기 26장의 말씀 중에 두 개의 기도문, 사실은 두 개의 기도문이지만 두 개의 고백과 같은 이 기도문을 한번 살펴보기 원합니다.
이 두 개의 기도문은 하나님께 자신의 신앙과 자신의 삶을 고백하는, 어떻게 보면은 신앙 고백이라고도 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이 두 개의 기도문을 우리가 정말 할 수 있다면 그래도 우리의 삶은 좀 괜찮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오늘 말씀을 한번 보면은 굉장히 길지요. 길어도 쓴 이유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읽어봐야 되는 부분이라서 그렇죠. 이 말씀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농사를 지어서 첫 번째 곡식을 거둘 때에 무엇을 할 것인가를 모세가 이렇게 지시하고 있는 그런 내용입니다. 근데 이 말씀을 듣는 그 청중들은 아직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했습니다. 이것은 앞으로 미래에 일어날 일입니다. 그래서 모세는 너희가 하나님의 주신 그 땅에 들어가거든 너희가 무엇을 해야 할까? 아마 이 말씀을 이제 듣는 청중들은 과연 그런 일이 일어날까? 아직은 광야에서 찌들리고 힘든 생활을 하는데 모세는 이미 가나안 땅에 너희가 들어가서 이제 농사를 져서 첫 번째 그 열매와 곡식을 얻는다면 그것을 하나님께 가져오라는 그런 말씀을 하고 있는 것이죠. 이 말씀을 들을 때 이스라엘 백성들은 정말 그런 일이 있기만 한다면 나는 뭐 모세가 시키는 다 할 거야. 아마 이런 마음의 결심을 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미래에 대해서 꿈을 가지고 있었겠죠. 정말 우리가 내 땅을 가질 수 있고 내가 노력해서 농사를 지을 수 있고 그 첫 번째 열매를 내가 가져와서 하나님께 드린다면 얼마나 좋을까, 이런 상상을 했을지도 모릅니다. 근데 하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하나님은 신실하신 분이기 때문에 모세는 조금도 의심하지 않습니다. 꿈은 이루어질 것이다. 하나님의 약속은 이루어질 것이다. 바로 그때 이 말씀을 기억하라는 것이죠. 그래서 2절부터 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주신 땅에서 그 토지의 모든 소산의 만물을 거둔 후에 그것을 가져다가 광주리에 담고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의 이름을 두시려고 택하신 곳으로 그것을 가지고 가서 그때의 제사장에게 나아가 그에게 이르기를 내가 오늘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께 아뢰나이다. 내가 여호와께서 우리에게 주시겠다 하여 우리 조상들에게 맹세하신 땅에 이르렀나이다 할 것이. 이제 도착하면 이제 첫 번째 이 만물이라는 말이 첫 번째 열매라는 뜻이죠. 그래서 모든 소산의 만물을 이렇게 하나님께 드리는데 이 첫 번째 만물이란 말이 조금 발음이 좀 쉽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표준 새번역을 보니까 이 구절을 모든 농산물의 첫 열매라고 이렇게 번역을 했는데 근데 재밌는 것은 이 처음 열매, 첫 번째 열매, 그 첫 번째 앞 뒤에 히브리어 원어를 성경을 보니까 특별한 액센트를 표시하는 이런 표시가 있습니다. 짝대기 모양인데 이게 많이 나오지 않는 그런 표시입니다. 근데 그 표시가 나오면 그 앞에 있는 그 단어를 길게 빼서 읽도록 되어 있습니다. 이게 특별한 액센트인 거죠. 그래서 길게 빼고 때로는 이렇게 5초 정도 빼라는 분도 있고, 뭐 어떤 건 내가 찾아보니까 에, 에, 에 이런 식으로 이렇게 끌라는 얘기도 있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걸 제대로 읽어보면 이런 거죠. 우리가 강조를 할 때 어떤 것은 굉장히 길게 빼서 해야 할 때가 있는데, 제가 아는 참 훌륭하신 목사님은 요한복음 3장 16절을 읽을 때마다 꼭 그렇게 읽으셨습니다. 하나님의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이렇게 읽으면 안 되고 하나님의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이렇게 얘기하셨는데 바로 여기가 그것이죠. 첫 열매, 만물을 거둔 애가 아니라 첫 열매를 거둔 다음에 첫을 굉장히 강조한 것입니다. 이게 처음에 것이 강조되는 것이죠. 너희가 그 땅에 가서 처음 열매를 맺었을 때, 그 처음에 오늘날 우리식으로 표현하면 느낌표를 9개다 막 두는 그런 표현인 것이죠. 그래서 절대 두 번째는 안 되고 첫 번째 열매, 그 첫 번째 열매를 하나님께 가져와서 감격을 갖고 드리라는 그런 의미인 것입니다. 그래서 이것은 단순히 첫 번째가 중요하다는 그 의미가 아니고 하나님 안에서 우리의 우선순위를 말하는 것이죠. 하나님은 언제나 우리의 첫 번째가 되신다. 신명기에 보면 6장 5절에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그 하나님을 사랑하는 방법이 무엇인가? 하나님을 첫 번째로 생각하고 내가 가진 것 중에 내가 가장 얻은 것 중에 첫 번째를 항상 하나님께 드리는 그런 마음의 자세를 말하는 겁니다. 우리가 아침 일어나자마자 처음으로 하나님을 생각하고 하나님이 내게 주신 은혜를 기억하는 것, 무슨 일을 하든 어떤 일을 하든 그 첫 번째 그것을 하나님께 드리는 그런 마음의 자세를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왜냐하면 하나님은 이렇게 첫 번째를 받으실 만한 분이시고 반드시 첫 번째를 받으셔야만 하는 분이십니다. 하나님은 우주 만물을 창조하신 분이고 우리에게 생명을 주신 분이고 우리에게 구원과 해방을 주신 그런 분이기 때문에 우리는 첫 열매를 함께 드립니다. 그래서 이 첫 열매를 드리는, 그래서 감격스러운 기도문이 바로 우리가 읽은 5절부터 10절의 말씀이죠. 이제 이것이 기도문입니다. 너는 곧 또 5절부터 10절을 한번 같이 읽어보죠. 너는 또 네 하나님 여호와 앞에 아뢰기를 내 조상은 방랑하는 아람 사람으로서 애굽에 내려가 거기에서 소수로 거류하였더니 거기에서 크고 강하고 번성한 민족이 되었는데 애굽 사람이 우리를 학대하여 우리를 괴롭히며 우리에게 중노동을 시키므로 우리가 우리의 조상의 하나님 여호와께 부르짖었더니 여호와께서 우리의 음성을 들으시고 우리의 고통과 신고와 압제를 보시고 여호와께서 강한 손과 편팔과 큰 위엄과 이적과 기사로 우리를 애굽에서 인도해 내시고 이곳으로 인도하사 이 땅 곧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을 주셨나이다. 여호와여, 이제 내가 주께서 내게 주신 토지 소산의 만물 처음 것을 가지고 왔나이다 하고 너는 그것을 네 하나님 여호와 앞에 두고 네 하나님 여호와 앞에 경배할 것이다. 여러분, 이 말씀은 누가 말씀한 것처럼 작은 신앙 고백이라고 하시는데 처음으로 맺은 열매를 하나님께 가져와서 고백하는 겁니다. 지금 이 첫 열매가 오기까지 우리 조상 그 야곱이 아람 사람처럼 20년 동안 방랑하고 이제 애굽에서 수백 년을 노예로 살다가 그렇게 고통 속에 있다가 이제는 이 아름다운 땅을 내가 얻어서 첫 번째 열매를 가져왔습니다. 이런 해방과 구원에 대한 감사를 담아서 하나님께 첫 열매를 드리라고 하는 것이죠. 여기서 중요한 것은 사실 이 내용보다도 그 첫 번째 감격입니다. 해방의 감격. 사실 이 내용 자체가 한편의 아름다운 신앙 고백이나 간증문과 같은 것입니다. 우리 조상 때부터 어렵게 살고 또 수많은 고통과 신고와 압제를 당했었는데 여기 보면은 자신들의 과거에 겪었던 모든 괴로움을 이 세 가지 단어로 표현했습니다. 그죠? 고통과 신고와 압제. 근데 이 단어들이 동일하게 괴로움이라는 의미이긴 하지만 조금씩 그 의미가 좀 다릅니다. 특징이 다른데 고통이라는 것은 물질적인 빈곤과 가난으로 말미암는 비참함을 말합니다. 노예 생활로서 아무것도 가진 것 없는 그런 노예로서 빈곤하게 살았던 그 고통과 신고, 그것은 힘든 육체적 노동으로 말미암는 괴로움을 말합니다. 이 신고라는 말이 우리나라 분들은 이게 익숙하지 않은 표현인데 아마 중국어를 번역한 게 아닌가 싶어요. 신쿠. 중국 사람들이 참 수고 많았다 할 때 니 신쿠라 그러거든요. 신쿠. 이게 수고했다, 고생했다 이런 뜻이에요. 바로 이것이 신고, 매울 신자. 그래서 이 육체적인 고통을 당한 그 신고와 그리고 압제, 애굽 사람들의 그 권세들을 통해서 정치적인 억압과 학대와 유린을 당했던 그 시절의 괴로움들을 얘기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빈곤하고 노동에 시달리면서 학대를 받은 그 시절에 이것을 벗어날 길이 없습니다. 노예 생활에서 벗어날 방법이 도저히 없어서 그저 조상의 하나님께 부르짖었는데 어떻게 합니까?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음성에 귀를 기울이사 우리로 하여금 이런 고통에서 벗어나게 하셨습니다. 하나님 어떤 방법으로? 강한 손과 편팔과 큰 위엄과 이적과 기사로 사람들이 전혀 생각하지 못한 방법으로 우리를 해방시켰습니다. 그래서 이런 고백과 함께 첫 열매를 드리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재미난 것은 이 구원과 해방의 기쁨이 얼마나 큽니까? 그런데 그것을 이스라엘 백성들이 자발적으로 생각하는 게 아니고 모세가 어떻게 고백할 것까지 다 지시를 합니다.
왜 그럴까요? 사실 어떤 면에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은 출애굽을 하고 이렇게 놀라운 구원과 해방을 맞이했는데도 사실 그 마음속에 이 구원과 해방에 대한 감격이 그렇게 많이 있지 않습니다. 그 구원이 얼마나 위대한 것인지 아직 실감을 하지 못합니다. 하나님이 위대한 일을 하신 것에 대해서 아직도 그 의미를 깨닫지 못합니다. 성경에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은 애굽에서 벗어난 그 해방과 또 노예에서 벗어난 그 기쁨보다는 오히려 늘 애굽, 과거의 애굽을 그리워하고 그리로 돌아가고 싶어 했습니다. 과거의 생활에 대해서 이 비참함을 다 잊어버리고, 아, 그때는 편안했는데, 그때는 풍족했는데, 이렇게 생각을 한 것이죠. 그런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떻게 이 첫 열매를 가졌다고 자발적으로 이런 감격스러운 간증을 할 수 있겠습니까? 이것은 모세가 너희가 다시 한번 과거의 고통과 그것을 잊지 말도록 이 간증문을 아예 외워 들리도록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가르쳐주고 있는 것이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금 우리가 지금 이 젖과 꿀은 흐르는 땅에서 이 첫 열매를 얻었다고 고백하지만 사실 그들은 가나안 땅을 바라보면서도 그 땅에 대해서 평가하기, 이 땅은 거주민을 삼키는 땅이라고 악평을 했던 그런 사람들입니다. 이제는 그 모든 이런 상태에 있던 사람들이 어떻게 이렇게 자발적으로 찬양과 신앙의 고백이 나올 수가 없기 때문에 모세는 이제 그들이 때가 되면 젖과 꿀은 흐르는 땅이라고 고백을 하며 하나님께 첫 열매를 가지고 감격스러운 신앙의 고백을 할 것을 모세는 가르쳐주고 있는 것이죠. 사실 이 말씀을 보면 얼마나 참 즐거운 고백입니까? 이제 과거의 모든 고통은 끝나고 이제는 나는 자유인으로서 젖과 꿀이 흐르는 땅에서 이제 내가 노력한 그 새로 땅에서 얻은 소산물을 가지고 하나님께 고백을 할 때 그것은 너무나 즐거운 고백이고, 이것을 듣는 이스라엘 백성들은 야, 정말 그런 날이 올까 기대하며 생각하는 그런 고백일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예배를 하고 있는데 예배란 게 뭡니까? 하나님이 이미 하신 일에 대해서 감격하면서 그 감격 때문에 찬양하는 것이고, 그 감격 때문에 우리가 헌신하는 것이고, 그 감격을 우리가 노래하는 것입니다. 근데 우리 마음에 이제 처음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런 감격을 갖고 고대했던 그때가 이제는 먼 과거가 돼서 이제는 그 감격도 다 잊어버리고 나태하고 또 안일하게 그저 내가 이 땅에 원래부터 있었던 것처럼 과거의 고통을 다 잊어버리고 살 때 다시금 이 말씀은 우리를 깨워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나를 위해서 얼마나 큰 위대한 역사를 이루셨는가, 구원의 은총이 얼마나 놀라운가, 아직도 다 깨닫지 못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서, 우리 자신을 향해서 하나님 여전히 이 첫 열매 드리는 그 감격을 잊지 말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이 말씀을 보면서 어쩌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고백을 할 때 처음에는 무슨 뜻인지도 모르고 모세가 시킨 대로 그저 어쩌면 형식적으로 했을지 모르지만 신앙이 깊어지면 깊어질수록 이 첫 열매의 의미가 무엇인지를 깨달게 되었을 것이다. 그래서 해마다 이 고백이 진실한 자기의 진짜 고백이 되었을 것이라고 저는 믿습니다. 그래서 나의 삶에 하나님께 첫 열매를 두는 삶의 습관이 하나님을 먼저 생각하는 그런 신앙의 삶이 되지 않았을까 하는 기대를 하게 됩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 신앙의 처음 모습이기도 하는 것이죠. 사실 우리가 신앙이 깊어질수록 예전에 그냥 무심코 지냈던 주기도문이든지 시편 23편이든지 사도신경이 갈수록 그 의미가 새롭게 와닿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도 이제 처음에 하나님께 가졌던 그 감격스러운 그 고백을 가지고 날마다 그 초심의 그 감격을 가지고 살아간다면 하나님 앞에 바르게 믿음 생활할 수 있을 것을 우리가 바라볼 수 있는 것이죠. 그런데 두 번째로 또 해야 할 기도문이 하나 나오죠. 그것은 이제 11절부터 나오는 말씀입니다. 이렇게 구원의 감격과 그 기쁨을 가지고 하나님께 고백하며 신앙 고백하는 기도문을 한 다음에 두 번째 기도문이 무엇인가? 그것은 내게 주신 이 모든 복을 나의 연약한 이웃과 나누고 나서 하는 그런 고백입니다. 11절부터 12절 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와 네 집에서 주신 모든 복으로 말미암아 너는 레위인과 너희 가운데 거류하는 객과 함께 즐거울지니라. 셋째 해 곧 십일조를 드린 해에 네 모든 소산의 십일조 내기를 마친 후에 그것을 레위인과 객과 고아와 과부에게 주어 네 서고만에서 먹고 배부르게 하라. 이 말씀을 보면 이제 하나님께 첫 예배를 드린 이후에 무엇을 하라고 하십니까? 그 하나님께 주신 복을 객과 고아와 과부들과 함께 기쁨을 나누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객, 나그네와 고아와 과부는 가장 연약한, 가장 약자 계층의 대표적인 사람들입니다. 사회에서 무시당하고 학대를 당하는 그런 사람들입니다. 아무런 권리를 주장할 수 없는, 힘도 없는 사람들, 힘없는 사람들, 정말 약자 중에 약자의 모습인데 이 모습이 바로 누구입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노예로 살 때 빈곤과 신고와 압제를 당했던 그 모습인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은 가나안 땅에 들어가거든 하나님께 첫 예배를 드리며 그 구원의 감격을 잊지 말고, 두 번째는 너희가 예전에 가졌던 그 고통스러운 나날을 기억하면서 지금도 여전히 고통 중에 있는 이웃들을 돌아볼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들도 너희와 함께 즐거움을 얻도록 하라는 것이죠. 그리고 그들의 필요를 채워주라는 것입니다. 그것을 위해서 10분의 1을 드리고 거룩하게 구별해서 그것을 드려서 이 연약한 약자들을 도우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어떤 고백을 하는가? 이제 13절부터 15절 말씀이 이제 두 번째 기도문입니다.
그리할 때에 네 하나님 여호와 앞에 아뢰기를 내가 성물을 거룩히 구별한 11조를 말합니다. 내가 성물을 내 집에서 내어 레위인과 객과 과부와 과부에게 주기를 주께서 내게 명령하신 명령대로 하였사오니 내가 주의 명령을 범하지도 아니하였고 잊지도 아니하였나이다. 내가 애곡하는 이 성물을 먹지 아니하였고 부정한 몸으로 이를 떼어두지 아니하였고 죽은 죄로 하여 이를 쓰지 아니하였고 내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청종하여 주께서 내게 명령하신 대로 다 행하였사오니 원하건대 주의 거룩한 처소 하늘에서 보시고 주의 백성 이스라엘에게 복을 주시며 우리 조상들에게 맹세하여 우리에게 주신 젖과 꿀이 흐르는 땅에 복을 내리소서 할지니라. 첫 번째 기도문은 하나님에 대한 신앙 고백이라고 한다면 두 번째는 이웃에 대한 사랑의 실천한 그 보고문입니다. 하나님의 말씀 내가 잊지 않고 그 말씀대로 예전에 나와 같이 고통을 당한 우리 이웃들을 위해서 내가 10분의 1을 떼어서 구별해서 내가 어렵고 힘들고 힘들어 그걸 쓰지 않고 그들을 위해서 꼭 다 주어서 그들의 필요를 채웠습니다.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대로, 하나님께서 하라시는 대로 내가 다 했사옵니다. 그러니 다시 한번 이 젖과 꿀을 흐르는 땅에 복을 내려 주십시오라고 하는 그런 사랑의 고백을, 사랑의 보고의 고백을 하라고 하시는 것입니다. 이 두 가지 고백문은 사실 너무나 즐거운 가운데 할 수 있는 것이죠. 왜냐하면 우리가 얻은 것이 너무나 많기 때문이다. 구원의 감격을 갖고 있는 사람들은 마땅히 이제는 그 구원의 감격을 가지고 연약한 자들, 우리의 필요를 하는 자들, 우리의 도움이 필요한 자들을 향해서 써야 하는 것이 마땅한 것이죠. 사실 신명기에 보면 하나님에 대한 사랑을 강조함과 동시에 약자들에 대한 보호하는 말씀이 굉장히 많이 나옵니다. 빚진 자들, 노예들, 또 과부와 고아와 객들, 이런 사람 어떻게 보호할 것인가에 대한 규정들이 많이 나옵니다. 이것을 보면 과연 하나님이 무엇을 원하시는가 하는 것을 분명히 알 수 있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우리는 이 두 개의 기도문을 보면서 하나님께 첫 열매를 드리며 하는 이 감격스러운 신앙 고백과, 그리고 내게 나의 지난날의 과거와 같이 고통당하는 이웃들을 돌아보면서 사랑을 베푸며 하는 이 사랑의 고백을 우리가 이런 고백을 기꺼이 할 수 있는가, 하고 있는가 하는 것을 돌아봐야 한다는 말씀입니다. 구원의 감격이 없이 이 두 번째, 내가 이웃을 사랑했다는 고백만 하는 사람은 자칫하면 이것이 자기의 의로 변질될 수가 있습니다. 마치 바리새인들이 누가복음 18장의 22절에 말씀한 것처럼 내가 일주일에 두 번 금식하고 내가 소득의 11조를 드린다고 하는 자기 의를 나타내기 쉽지만은, 그러나 구원의 감격이 생생하게 살아있고 과거의 고통에서 벗어난 그 감사가 있는 사람들에게는 이 두 번째 기도문이야말로 하나님 앞에서 가장 아름다운 고백이 될 수 있을 거라 저는 믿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기도문은 하나의 기도문입니다만은 아무나 할 수 있는 그런 기도문이 아닙니다. 왜냐하면 먼저 삶의 실천이 있어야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내가 받은 것에 대해서 가장 먼저 하나님을 생각하는 그 구원의 감격이 있어야 첫 예배를 드릴 수 있고, 그런 구원의 감격이 있어야 나의 이웃들을 위해서도 기꺼이 나의 일부분을 포기하고 그들을 위해서 내어놓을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이렇게 하고 나서야 비로소 할 수 있는 기도문이 이 두 개의 기도문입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은 형식적인 기도가 아니고 바로 이 기도문에 내포가 있는 그 사랑, 그것을 하나님은 우리에게 요구하고 계신 것입니다. 여러분, 다시 한번 이 신명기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삶을 한번 돌아봤으면 좋겠습니다. 나는 정말 모든 일에 하나님을 최우선순위로 두고 있는가? 그리고 하나님께서 원하신 대로 나는 구원의 감격을 가지고 나의 이웃들을 돌보고 있는가? 나의 이웃들과 기쁨을 나누고 있는가? 한번 돌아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이 거울과 같은 신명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 자신들의 점수를 정직하게 가지고 하나님 앞에서 다시 한번 우리의 삶을 돌아보시기를 바랍니다. 히브리서 13장 15절과 16절 말씀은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예수로 말미암아 항상 찬송의 제사를 하나님께 드리자. 이는 그 이름을 증언하는 입술의 열매니라. 오직 선을 행함과 서로 나누어 주기를 잊지 말라. 하나님은 이 같은 제사를 기뻐하시느니라. 이번 주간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이런 산 제사를 드리는 그런 귀한 한 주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하고, 이번 한 주간 이 두 기도문을 우리의 마음에 새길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스스로 자신을 옳다고 고백합니다. 주님 긍휼히 주시고 다시금 주의 말씀의 거울 앞에 우리를 비춰볼 때 하나님을 제대로 사랑하지 못하고 최우선으로 주님을 높이지 못한 저희들을 바라봅니다. 또한 우리의 이웃과 기쁨을 나누지 못하고 우리의 것을 기꺼이 그들에게 내어주지 못하는 우리의 중심을 발견하게 됩니다. 주님 긍휼히 주시고 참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소망하며 기대했던 이 두 개의 기도문을 우리가 날마다 생활 속에서 행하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우리를 구원하신 하나님에 대한 감격이 늘 끊어지지 않도록 도와주시고 구원의 즐거움 속에서 기꺼이 주님께 헌신하며 우리의 이웃들에게 봉사하는 제 삶이 되도록 도와주옵소서. 오늘도 말씀을 통해서 우리 자신을 돌아보게 하시고 말씀을 따라 행하는 자가 되도록 축복해 주옵소서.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